Ooh, yeah. It kind of feels like this. Oh. Hey, would you stay with me till the sun goes down? Being with you is so easy.
여기는 오니야마 지옥입니다.
악어 지옥이라.
악어 지옥.
악어가 있어?
악어 있나봐 어디?
이 안에 있는 거야?
몰라. 이 뭐 안에 보이지도 않는데? 아, 악어는 여기 있네.
어딨어?
여기.
와, 야, 신기하다.
헐. 뭐야 이 반응은? 이 반응이 더 신기한데? 초딩인 줄.
와, 진짜 커.
가까이 가서 볼까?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너무 너무 신기해. 오, 대박, 대박. 형, 이 악어 입안에 봐. 혓바닥 봐, 혓바닥.
드디어 하나 정복. 형 왜 들어가냐? 아, 그거 밑에 누르고 있었어 그래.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온천을 뭘 굳이 7개나 보냐고 했던 리오넬 박씨가 갑자기 이거 악어 좀 보더니 다음 온천이 기대된다고.
아, 진짜 악어가 너무 너무 신기했어요.
분명히 아까 기대 안 된다고 했는데. 태세 전환 장난 아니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아, 진짜 악어 너무 신기해.
두 번째 방문은 5번 국가 지정 명승. 여기는 각종 대형 열대어를 사육하고 있대.
형, 근데 우리 4번이었잖아. 3번 바로 뒤에 있었는데?
아, 또 갈 거야, 갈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갈 테니까. <laughs> 지금 약간 여기 중독된 것 같아.
아니, 빼먹으려는 줄 알고
하나 빼먹었으면 거의 한 대 칠 뻔하네.
개빡쳐가지고.
오!
왜?
여기 봐.
오!
<laughs>
오! 뭐야? 인어 있을 것 같아.
개 이쁘다.
여러분, 정말 멋있습니다. 일본에 오시면 오이타 꼭 한번 오셔서 이 지옥 온천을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 악어가 정말 너무 멋있어요.
악어.
여기는 악어는 없어서 노잼이긴 한데.
위에가 없네요. <laughs> 여기는 세 번째 가마도 지옥? 가마지옥? 먹어 먹어. 여기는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거야 아마. 이거저거 모아놓은.
사진을 찍는 또떠남씨. 이 넓은 하늘과 구름과 산과 이 강물, 이 토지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행 시작한 지 12시간도 안 지났는데 텐션이 떨어진 게 사실입니까?
집에 가고 싶습니다.
그렇죠. 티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야.
토마토 파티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토파?
아, 드래곤볼.
약간 호떡 뒤집는 것 같아.
그러게. 여섯 번째 드래곤볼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차피 내가 봤을 때 이 영상에 음악이 깔리면서 제 오디오는 편집될 것 같긴 한데.
오, 이번 거 완전 도깨비. 이것이 오늘 마지막.
여기야? 아, 여기야?
아, 일곱 번째.
돈가스집 같은데. 고급 돈가스집.
아, 이게 한 번씩 나오나 보다.
아, 파 이렇게?
휴지 시간 30분 40분, 약 30분 40분 쉬었다가 분출 시간이 6분에서 10분. 나오나 이제? 완성했습니다.
드래곤볼을 모았습니다, 이제.